안녕하세요, 꾸리파파입니다. 여러분 혹시 코쿠리상이란 걸 아시나요? 위자보드나 분신사바처럼 영혼을 소환해서 궁금한 걸 물어보는 놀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일본에서 한때 유행했던 놀이입니다. 천팔백팔십사 년 한 미국 선원이 당시 미국과 유럽에서 유행 중이던 위자보드를 일본의 지역 주민들에게 소개해 주었고, 이걸 일본식으로 바꾼 것이 코쿠리상이라고 합니다. 여우, 개, 너구리 이런 하급영을 불러온다고 해서 코쿠리상이라고 부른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준비물은 종이에 히라가나 오십 음도와 숫자, 예, 아니요 등의 내용을 적고 십 엔 손을 올려놓고 시작하면 된다고 하는데요. 대부분 이런 놀이들은 가끔씩 믿지 못할 현상들이 일어나기도 하는데, 특히 이런 폴터가이스트 현상이 많이 일어난다고도 하는데, 글쎄요, 믿거나 말거나입니다. 오늘은 이 코쿠리상 플래시 게임을 통해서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 플래시 게임인데요. 어, 고등학생 같은데 두 소녀가 동전 위에 손을 올려놓고 있죠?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코쿠리상, 코쿠리상. 야, 지금이라도 그만두자. 오셨으면 yes로 이동해주세요.
당신이 코쿠리상이라면 이 소녀들을 인도해 주세요. 십 엔 동전을 움직이세요. 네, 지금 제가 코쿠리상이 된 거예요. 그럼 동전을 움직여 볼까요? 그럼 yes로 가보겠습니다.
너 지금 이쪽으로 밀었지? 아니야, 안 밀었어. 네가 당긴 거 아니야? 당신은 누구시죠? 코쿠리상인가요? 야, 잠깐. 위험한 말 하지 마.
소녀들을 인도해 주세요. 자, 그럼 이번에도 yes로 하겠습니다. 내가 코쿠리상이다.
잠깐, 손 놓으면 안 돼. 지금 손 떼면 위험한 일이 일어날 수 있어. 아, 나 이제 이거 하기 싫어. 내가 말했잖아. 코쿠리상이라잖아. 이거 저금용이니까 곧 화낼 거라고. 코쿠리상, 코쿠리상. 화가 나셨다면 사과합니다. 용서해 주시겠습니까?
음, 글쎄요. 용서해주고 싶지 않은데. 더 놀고 싶은데. no라고 할게요. 아니, 더 놀고 싶어.
이거 좀 위험한데? 아, 뭐라는 거야. 이제 끝내자.
코쿠리상, 코쿠리상. 이제 끝내도 괜찮을까요?
어, 어떻게 할까요? 아니, 더 놀고 싶어. No!